백성들이 굶어 죽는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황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고기를 먹으면 되지 않나요? 진짜로 이렇게 말했어요. 농담 아닙니다. 역사책에 기록된 실화예요. 이게 누구냐? 삼국을 통일한 사마의 가문의 후손입니다. 천하를 먹은 명문가의 황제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준이었어요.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바보 황제 때문에 형제들끼리 서로 죽이는 내전이 터집니다. 열여섯 해 동안 피바다가 됐어요. 결국 나라가 망하고 사마씨 가문은 씨가 말랐습니다. 한 명도 안 남기고 전부 죽었어요. 천하를 통일한 가문이 오십 년 만에 멸문당한 겁니다. 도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이 지경이 됐을까요? 지금부터 그 기막힌 사연을 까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사마의라는 인물부터 시작해야 해요. 삼국지 팬이라면 다 아는 이름이죠. 제갈량의 라이벌, 위나라의 숨은 실세, 결국 천하를 먹어버린 최종 보스. 이 사람 특기가 뭐냐면요, 참는 겁니다. 진짜 무섭게 참아요. 조조 밑에서 일했거든요. 근데 조조가 사마의를 어떻게 봤는지 아세요? 대놓고 경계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조조가 사마의 뒷모습을 봤대요. 근데 이 사람이 고개를 돌리는데 목만 백팔십 도로 휙 돌아가더란 거예요. 몸통은 그대로인데 머리만 뒤로. 마치 올빼미처럼. 조조가 그걸 보고 뭘 했냐면요. 저놈은 반역상이다. 절대 큰 권한 주지 마라. 아들 조비한테까지 신신당부를 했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요. 조조도 사마의를 안 쓸 수가 없었어요. 너무 유능하니까. 자, 여기서 사마의의 생존 전략이 나옵니다. 겉으로는 완벽한 충신이에요. 시키는 일 다 하고 눈에 안 띄게 조용히 성과만 내고 절대 튀는 행동 안 합니다. 야심이 있어도 티를 절대 안 내요. 여러분이 만약 사마의 입장이라면 어떻겠어요? 보스가 나를 의심하는 거 뻔히 아는데 그 밑에서 수십 년을 버텨야 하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꼬리 잡히면 끝이에요. 삼족이 멸하는 거죠. 얼마나 스트레스였겠습니까? 근데 사마의는 버텼어요. 아니, 버틴 정도가 아니라 기회를 노렸죠. 조조가 죽고 조비가 황제가 됐어요. 사마의는 조비 옆에서 핵심 참모로 일합니다. 조비가 동생들이랑 권력 다툼할 때 사마의가 옆에서 다 해결해 줬거든요. 조비는 사마의를 믿었어요.
근데 사마의는요? 속으로 칼을 갈고 있었죠. 조비가 여섯 해 만에 죽습니다. 다음 황제 조예가 올라와요. 사마의는 또 충신 역할을 합니다. 군대까지 맡게 되면서 힘이 세지기 시작해요. 근데 조예마저 젊은 나이에 죽어버립니다. 자, 이때부터가 본 게임이에요. 새 황제가 여덟 살짜리 꼬마였거든요. 조예가 죽기 전에 유언을 남겼어요. 사마의랑 조상이라는 사람, 이 둘이서 어린 황제를 보좌하라고. 근데 조상이 누구냐? 조씨 가문 사람이에요. 황실 친척이죠. 당연히 조상 입장에서는 사마의가 눈엣가시였겠죠. 조상이 사마의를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높은 직책 주는 척하면서 실권은 빼앗는 거예요. 자기 사람들을 요직에 다 앉히고요. 이거 직장 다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승진시켜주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한직으로 보내는 거랑 똑같은 수법이에요. 사마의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반격했을까요? 아니요. 또 참았습니다. 이번엔 아예 병든 척을 해요. 침대에 누워서 죽어가는 연기를 합니다. 조상이 사람을 보내서 확인했는데 사마의가 밥도 못 먹고 침 흘리면서 헛소리를 하더래요. 연기력이 오스카 감이었던 거죠. 조상이 완전히 속아 넘어갔어요. 저 늙은이 이제 끝났구나. 안심했죠. 이백사십구 년이었습니다. 조상이 어린 황제랑 대신들 데리고 선황제 무덤에 참배하러 갔어요. 수도 낙양을 비운 거예요. 사마의가 벌떡 일어납니다. 병든 척하던 늙은이가 갑자기 군대를 이끌고 궁궐을 장악해버려요. 태후한테 가서 조상이 역적이라고 조서를 받아냅니다. 완벽한 쿠데타였어요. 조상은 뒤늦게 소식 듣고 멘붕이 왔겠죠. 어제까지 죽어가던 노인네가 갑자기 군대를 들고 나타났으니까요. 마치 장례식장에 갔는데 관뚜껑이 열리면서 고인이 칼 들고 나오는 느낌이랄까요. 항복합니다. 목숨만 살려달라고. 사마의가 뭐랬냐면요. 그래, 항복하면 살려주지. 거짓말이었어요. 조상 가문 전체를 멸족시킵니다. 한 명도 안 남기고요. 이게 고평능의 변이에요. 칠십 살 넘은 노인이 수십 년을 참다가 한 방에 뒤집어버린 겁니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보면 사마의가 대단해 보이잖아요. 인내의 화신이고 전략의 천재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사마의가 이 년 뒤에 죽습니다. 칠십삼 세였어요. 권력은 아들한테 넘어갔죠. 큰아들 사마사. 이 사람도 아버지 못지않게 냉정했어요. 황제한테 충성하는 대신들을 싹 다 숙청합니다. 삼족을 멸하는 건 기본이고요. 사마사가 병으로 죽으니까 동생 사마소가 권력을 이어받아요. 여기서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사마소의 마음은 길 가는 아이도 다 안다. 뭔 뜻이냐면요. 저놈이 황제 자리 탐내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야심이 대놓고 보였단 말이죠. 요즘으로 치면 뭐랄까, 회사에서 대표 자리 노리는 거 회사 경비 아저씨도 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사마소가 진짜 선 넘는 짓을 합니다. 이백육십 년이에요. 황제 조모가 더 이상 못 참겠다고 직접 군사를 이끌고 사마소를 치러 나섭니다. 황제가 신하를 토벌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황제가 길바닥에서 찔려 죽습니다. 사마소 부하가 황제를 칼로 찔러 죽인 거예요. 천자를 시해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일이냐면요. 조조도 안 그랬어요. 조조가 아무리 권력을 휘둘렀어도 황제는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명분이 중요하니까. 근데 사마소는 그 선을 넘어버렸어요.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저놈들은 진짜 나쁜 놈들이구나. 황제도 죽이는 놈들이구나. 사마씨 가문은 이때부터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힙니다. 아무리 천하를 통일해도 이 오명은 안 지워져요. 사마소도 결국 죽습니다. 황제 자리에 직접 오르지는 못하고요. 그 임무는 아들 사마염한테 넘어갔어요. 사마의의 손자죠. 이백육십육 년 사마염이 위나라 마지막 황제를 강제로 퇴위시키고 직접 황제에 오릅니다. 나라 이름은 진, 역사에서는 서진이라고 불러요. 드디어 사마씨가 천하의 주인이 된 거예요. 이백팔십 년에는 오나라까지 멸망시키면서 삼국 통일을 완성합니다. 위, 초, 오. 삼국이 드디어 하나가 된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해피엔딩 아닙니까? 근데 진짜 비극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사마염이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후계자를 잘못 골랐어요. 태자로 세운 아들이 사마충인데요. 이 사람이 지적장애가 있었어요. 황제로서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주변에서 다 말렸어요. 저 아들한테 나라를 맡기면 안 됩니다. 현명한 동생 사마유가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물려주세요. 사마염이 안 들었어요. 왜냐면 사마충한테 똑똑한 아들이 있었거든요. 손자가 영특하니까 아들이 바보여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게다가 며느리 가난풍이 똑똑하니까 보좌하면 되겠지. 이게 얼마나 순진한 생각이었는지 곧 드러납니다. 사마염이 또 하나 실수를 해요. 황족들한테 군대를 나눠줬어요. 왜 그랬냐면요. 신하들이 반란 일으킬까봐 무서웠던 거예요. 자기 할아버지 사마의가 그렇게 권력을 뺏었잖아요. 그래서 황족들한테 병력을 줘서 서로 견제하게 만들면 안전하겠다고 생각한 거죠. 마치 아이들한테 칼을 나눠주면서 서로 지켜주라고 한 거랑 똑같아요. 결과가 뻔하잖아요. 이백구십 년 사마염이 죽습니다.
바보 황제 사마충이 즉위해요. 아까 말한 그 사람 맞아요. 백성이 굶어 죽는다니까 고기를 먹으면 되지 않냐고 한 그 황제요. 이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못했죠. 실권은 황후 가난풍한테 넘어갔어요. 이 여자가 보통이 아니었어요. 야심이 하늘을 찔렀고 권모술수의 천재였어요. 자기 맘에 안 드는 사람은 가차없이 숙청했습니다. 처음에는 외척 양씨 가문이 권력을 잡았어요. 가난풍이 이걸 못 참았죠. 황제의 동생 사마의를 꼬드겨서 양씨 일족을 몰살시킵니다. 근데 사마의가 너무 세지니까요. 가난풍이 사마의를 역적으로 몰아서 처형해버려요. 이용할 만큼 이용하고 버린 거예요. 완전 토사구팽이죠. 그 다음엔 자기 일족을 요직에 앉히고 권력을 독점합니다. 태자까지 폐위시키고 죽여버렸어요. 자기 아들이 아니라는 이유로요. 여기서 빡친 황족이 있었어요. 조왕 사마륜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 밑에 손수라는 참모가 있었거든요. 이 손수가 장난 아니에요. 미천한 집안 출신인데 권모술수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에요. 손수가 가난풍을 역으로 이용해요. 태자 복권 움직임이 있다고 일부러 가난풍한테 흘린 거예요. 가난풍이 겁먹고 태자를 먼저 죽였죠. 사마륜이 뭐랬냐면요. 황후가 태자를 죽였다. 역적이다. 군사를 일으켜서 가난풍을 잡아다 처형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가 권력을 잡았어요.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겠죠? 아니요. 사마륜이 욕심을 부려요. 바보 황제 사마충을 폐위시키고 자기가 황제에 올라버린 거예요. 이건 선을 넘은 거였어요. 다른 황족들이 빡쳤습니다. 야, 네가 뭔데 황제야? 제왕 사마경, 성도왕 사마영, 하간왕 사마옹, 이 세 명이 연합해서 사마륜을 공격해요. 사마륜이 졌습니다. 처형당했어요. 바보 황제 사마충이 다시 복위합니다. 근데 이번엔 사마경이 권력을 잡았어요. 사마경도 처음엔 괜찮았어요. 정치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했죠. 근데 권력이 사람을 미치게 만들잖아요. 점점 제멋대로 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또 다른 황족들이 빡쳤죠. 장사왕 사마예랑 사마영이 사마경을 공격해요. 사마경이 졌습니다. 처형당했어요. 이번엔 사마예가 낙양에서 권력을 잡았어요. 근데 사마영이랑 사마옹이 이번엔 사마예를 공격해요. 이십만 대군을 보냈어요. 사마예가 어떻게 했냐면요. 바보 황제 사마충을 직접 전쟁터에 데리고 나갔어요. 황제가 직접 출정한다는 명분을 세운 거죠. 근데 사마예가 군사적 천재였어요.
적은 병력으로 연전연승을 했어요. 스물여덟 살인데 이십만 대군을 상대로 이기고 있었단 말이에요. 바보 황제 사마충도 이때만큼은 전장에서 용감하게 싸웠대요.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았죠? 아니요. 결국 병력 차이를 못 이겼어요. 낙양이 포위당하고 식량이 떨어졌어요. 신하들이 배신했어요. 사마예를 잡아서 적한테 넘겼죠. 사마예가 잡혔습니다. 화형당했어요. 적군 병사들까지 그의 죽음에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적도 인정한 영웅이었던 거죠. 근데 그런 인재가 내전에서 죽어버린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팔왕의 난 전반부예요. 정리해 볼게요. 양씨 숙청, 사마의 처형, 가남풍 처형, 사마륜 처형, 사마경 처형, 사마예 처형. 황족들이 돌아가면서 서로를 죽인 거예요. 열여섯 해 동안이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마영이랑 사마홍이 또 싸웁니다. 동해왕 사마월까지 끼어들어요. 결국 사마월이 최종 승자가 됐어요. 다른 왕들은 다 죽거나 제거됐죠. 바보 황제 사마충은요? 삼백육 년에 죽었어요. 식중독이라고 하는데 사마월이 독살했다는 설도 있어요. 솔직히 그쯤 되면 누가 죽였는지도 중요하지 않죠. 근데 진짜 비극은 이제부터예요. 황족들끼리 싸우느라 나라가 완전히 망가졌거든요. 군대는 내전에 다 소모됐어요. 경제는 파탄났고요. 백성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었죠. 북쪽 이민족들이 이 틈을 놓칠 리가 없잖아요. 흉노, 섬, 갈, 강, 젖 다섯 오랑캐가 중원으로 밀려 들어왔어요. 삼백십일 년 흉노가 낙양을 함락시킵니다. 황족들을 학살했어요. 수도가 불타는데 막을 군대가 없었던 거예요. 삼백십육 년 서진의 마지막 황제가 흉노한테 잡혀서 처형당합니다. 서진 멸망이에요. 삼국 통일한 지 삼십육 년 만이에요. 빌페 가서 돈 다 내고 첫 접시 뜨기도 전에 쫓겨난 꼴이죠. 천하를 먹었는데 소화시키기도 전에 토해버린 거예요. 일부 황족이 남쪽으로 도망가서 동진을 세웠어요. 근데 여기도 오래 못 갔어요. 군벌들이 실권을 장악했고 황제는 허수아비였죠. 사백이십 년 유유라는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이 사람이 뭘 했냐면요. 사마씨 황족을 전부 죽였어요. 한 명도 안 남기고요. 씨를 말린 거예요. 멸문지화입니다. 사마의가 조씨 가문을 멸족시킨 거 기억나시죠? 백칠십 년 뒤에 똑같은 일을 당한 거예요. 역사의 복수라고 해야 할까요? 천하를 통일한 명문 가문이 왜 이 지경이 됐을까요? 첫째, 배신으로 세운 나라는 배신으로 무너집니다. 사마의가 조씨한테 충성 맹세하고 뒤통수 쳤잖아요. 그 디엔에이가 후손들한테 이어진 거예요.
황족들끼리 서로 믿지 못하고 죽이고 또 죽인 거죠. 둘째, 후계자 선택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바보한테 나라를 물려줬으니까 이 꼴이 난 거예요. 아무리 주변에 똑똑한 사람이 많아도 꼭대기가 멍청하면 답이 없어요. 셋째, 권력을 나눠주면 싸움이 납니다. 황족들한테 군대를 줬으니까 그 군대로 서로를 죽인 거예요. 좋은 의도였는지 몰라도 결과는 참혹했죠. 사마의는 천재였어요. 수십 년을 참고 기다려서 천하를 잡았죠. 근데 그 천재가 남긴 건 뭐였을까요? 오십 년 만에 망한 나라. 씨가 마른 가문. 백 년 넘게 이어진 전란. 역사는 공정합니다. 백성을 생각한 나라는 번영하고 권력만 탐한 나라는 무너져요. 사마씨 가문은 권력은 잡았지만 그 권력을 지킬 자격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순식간에 몰락한 겁니다.